자, 결론적으로 비트코인은 이더리움보다 수수료가 저렴할 때가 많다. 네트워크 수수료가 일 달러인 때도 되게 많았고요. 네트워크 과부하만 안 걸리면 괜찮은데 앞으로 네트워크 업그레이드를 통해서 비트코인 개발자들이 해결한다고 한 문제이기 때문에 시간이 지나면 수수료 그리고 블록 크기 자체는 해결될 거예요. 하지만 비트코인이 몇백 원, 몇십 원까지 만약에 수수료가 저렴해진다면 송금용 코인인 엑스알피, 리플의 위치는 어떻게 될까요? 아무도 안 쓰겠죠. 오늘 영상에서는 거래소들의 수수료 덤탱이 그리고 수수료의 진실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내용이 좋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반갑습니다. 코파고티비의 애널리스트 하석진입니다. 자, 현재 보시는 자료는 제가 두 개를 같이 띄워드렸죠. 바로 비트코인 그리고 이더리움의 수수료 차트예요. 현재 비트코인의 수수료가 엄청 비싸다고 알고 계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사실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평소에 비트코인 네트워크는 약 일 달러에서 삼 달러 정도의 수수료만 필요한 거죠. 오히려 이더리움은 smart contract 때문에 사용량 자체가 많다 보니까 수수료가 평균적으로는 비트코인보다 더 비싸요. 사실상 몇만 원씩 할 때가 길었죠. 그 기간에는 비트코인은 몇천 원밖에 하지 않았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째서 비트코인 수수료가 비싸다고 판단하는 걸까요? 바로 거래소들의 바가지예요. 현재 보시는 사진은 거래소들 중에 그나마 양심적으로 수수료를 책정한 거래소들입니다. 우선 맨 위에 세 개 거래소는 비트코인 네트워크 수수료의 변동함에 따라 딱 이 수수료만큼만 받고 있고요. 그리고 유명한 거래소들은 뭐 크라켄, 데리빗, 오케이엑스, 엠이엑스씨 이 정도가 있겠네요. 그리고 이어서 보여드리는 지금 이 사진은 돈에 눈이 먼 거래소들입니다. 업비트도 오만 원 정도예요. 지금 양아치 거래소 중에 하나죠. 거래소들이 왜 몇천억대의 수익을 냈는지 아시겠나요? 다들 이런 방식으로 진행이 됩니다. 빗썸, 코인원, 업비트 모두 오만 원 정도, 그리고 코인원은 무슨 팔만 원 가까이 받고 있어요. 오십오 달러가 말이 되나요? 결론적으로 우리가 잘못 알고 있던 건 바로 이더리움보다 비트코인 수수료가 비싸다는 거예요. 그리고 앞으로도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은 수수료도 계속해서 저렴해질 거고, transaction 속도도 지속적인 개발로 빨라질 거고, 블록 크기 자체도 확장될 건데, 기축통화가 되려면 무조건 해야만 하는 개발이고요. 그래야 카드 결제처럼 바로바로 결제할 수가 있겠죠. 현재도 충분히 라이트닝 네트워크 그리고 레이어 투 이런 꼼수를 활용해서 가능하긴 하지만 보안성 문제가 있기 때문에 언젠가는 블록체인 위에서 직접적으로 빠르게 transaction이 오고 가야 되고요. 그리고 수수료가 저렴해지면 리플이 뜬금없이 위험해져요.
왜 리플이냐고요? 이더리움은 smart contract라는 필살기가 있죠. 엄청난 강점이 있지만 리플은 현재 앞으로 리플사가 아이피오를 진행하게 된다면 엑스알피는 단순 송금용으로만 쓰일 거예요. 리플사의 기술에 투자할 사람들은 당연히 리플사의 이 아이피오한 주식을 사야겠죠. 엑스알피는 버려지는 거고요. 앞으로 그렇게 될 거예요. 자, 이렇게 기사 하나를 보더라도 제가 중요 내용을 짚어드리고 향후 시나리오까지 읊어드리고 있습니다. 최신 뉴스 그리고 특이사항이 생길 때마다 제가 문자로 실시간 알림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현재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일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연락드려서 도움 드릴 테니까요. 최신 뉴스, 알트코인 브리핑, 비트코인 차트 분석 등 매매에 도움되는 정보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업비트에서 비트코인 차트 한번 보실게요. 비트코인은 현재 좀만 크게 보면 횡보 중인데요. 하지만 비트코인이 오르던 내리던 알트코인들은 달려주고 있습니다. 현재도 블러가 팔 퍼센트가량, 세이가 칠 퍼센트가량 상승했는데요. 알트코인 반등장이 진행 중이고 따라서 알트코인을 매수하는 게 가장 올바른 선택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알트코인 중에 세이 차트를 한번 보시면 꾸준한 상승 보여주고 있죠. 심지어 임펄스 상승까지 나와주면서 추가 상승을 노려볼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세이는 제가 문자로 매수 브리핑 보내드렸었죠. 브리핑 보여드릴게요. 십일월 십팔일 세이 브리핑입니다. 임펄스 상승이 나온 이후 조정 중이고요. 추가 조정이 더 들어올 수 있지만 물리더라도 현재 백팔십육 원 구간에서 매수 진입합니다. 안 물릴 것 같기는 하고요. 비트코인도 진정돼 있는 것 같기 때문에 우선 목표가는 직전 고점인 이백삼십오 원 정도로 잡겠고요. 임펄스 상승이 이렇게 나와준다면 추가 상승도 가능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결론은 백팔십육 원에 매수해서 현재 크게 수익 보고 있고, 아까 제가 차트 보면서 말씀드린 임펄스 상승이 현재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이런 수익 보는 브리핑, 매수 그리고 매도까지 제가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현재 모두 무료로 해드리고 있는데요. 브리핑을 아직도 못 받아 보셨다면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에 문자로 숫자 일이라고 보내주시면 연락드려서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괜히 무료로 해드리는 게 아니라 제 꿈이 나중에 코인 투자 회사를 설립하는 건데 꿈을 이루기 위한 경험이라고 생각을 하고 하락장에 피해보신 분들을 위해서 무료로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제대로 된 정보는 주지도 않으면서 어그로만 끌어대는 그런 양아치 채널들과는 급이 다른 퀄리티로 영상 제작하고 있고요. 문자 받아보시면 아시겠지만 매번 다른 사람들은 보지 못하는 관점에서 브리핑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코인 시장 칠 년 경력을 바탕으로 한 사건을 보더라도 이와 비슷한 사건이 이전에 있었는지, 그때는 이후에 어떻게 됐는지, 이 뉴스는 중요한 뉴스인지 아닌지까지 뉴스 하나를 보고 두세 수를 앞서 나가서 분석을 하고 결론까지 내고 있습니다. 무료니까 편하게 숫자 일, 숫자 일이라고 보내주시면 돼요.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